여기는 초보집이구만. <laughs> 초보가 자고 있구만. 깨워볼까. 야, 초보!
아이, 뭐야, 아이, 저거, 아, 뭐야, 고수님?
초보!
목소리 왜 이렇게 못생겨졌어요? 아, 잠시만요. 고수님, 이 밤중에, 뭐야! 어? 누구세요?
그래, 안녕. 나?
뭐야, 아, 냄새, 아, 누구세요?
나는 이 죽음의 낫으로 초보를 없애고 다니는 바로 초보 살인자.
뭐야? 에? 초보를 죽이는 초보 살인자? 뭐야?
그래!
나 초보인데? 설마 저 죽이러 오신 건가요?
그래, 맞아.
아, 뭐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뭐? 살려줘?
예, 제발요.
그래, 그럼 살려달라니까 없애지 못하겠네.
응? 뭐야?
그럼 살려줄게.
어? 아니, 이렇게 쉽게? 아, 진짜요?
그래!
감사합니다.
그래, 그러면은 내일 밤에 없애줄게.
에? 아, 잠깐. 아, 저 살인자님.
뭐?
아니, 살려준다면서요. 내일 밤에 없앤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그래, 당장 살려주잖아. 내일 밤에 없애줄게.
에? 아니, 그게 무슨... 아, 그게 뭐 살려주는 거야.
하루 동안 잘 살아보라고.
아, 그거는 살려주는 그 의미가 없죠.
그럼 뭐, 지금 죽고 싶어?
아니요. 아, 잠깐만. 그래, 그러면 하루 동안 시간을 벌었으니까 내일 밤에 오기 전에 고수님한테 도움을 좀 요청해야겠다. 오케이.
그리고 하루 동안 시간 생겼다고 주변에 누구한테 도움 청할 생각이면 안 하는 게 좋을 거야.
예. 어? 뭐야? 아니, 내 마음을 읽었나? 아니, 어떻게 알았지? 한
이 죽음의 낫은 말이지 엄청나게 강력한 무기라서 혹시나 네가 센 사람, 센 고수를 데려와도 바로 한 방에 없애버려. 어?
방에?
뭐 네더라이트가 뭐 다이아가 뭐 이거로는 한 방에 없어지지.
아, 뭐야, 그럼 고수도 안 될 것 같은데. 아이, 어떻게 해야 되지?
혹시라도 누구한테 도움 청할 생각하지 말라고. 그 사람까지 내가 없애고 싶지 않으니까.
아, 예.
아, 내일 보자. <laughs>
아, 뭐야. 아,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잠깐만, 내일 밤에 온다고? 아, 그래도 고수한테 한번 요청을 해봐야겠다. 아, 자고 있다. 저 고수님! 들어갈게요. 아, 저기, 고수님!
뭐야?
고수님!
초보?
예.
아니, 이 밤에 웬 무슨 일이야?
제가 밤중에 찾아와서 죄송해요, 고수님. 제가 급한 일이라서요.
어?
아니, 저도 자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희 집에 누군가 들어오더니 저봐, 초보 일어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고수님인 줄 알고 눈을 뜨고 일어났더니 제 앞에 무슨 뭐 피 묻은 사람이 있는데 초보를 없애는 초보살인자라고 하더라고요.
너 초보를 없애는 초보 살인자?
아, 근데 오늘은 당장 살려주고 내일 밤에 다시 찾아와서 저를 없앤대요. 아, 저 좀 도와주세요.
너가 없어진다고? 잠깐만.
네.
너가 없어지면 난 누구를 괴롭히라고?
아, 그니까요. 저 없어지면은 고수님 심심하잖아요. 그쵸?
아,
저 좀 도와주세요, 제발.
근데 딱 초보만 노리니까 알겠네.
네.
걔도 약한 애네, 약한 애.
그런가?
그래. 내가 그냥 혼내줄게 가서.
근데 그 살인자가 뭐라 했냐면은 무기를 들면서 죽음의 낫이라고 했거든요. 그 죽음의 낫이 엄청 강력해가지고 뭐 netherite 갑옷이나 다이아 갑옷이나 다 한 방에 없애버린다 했거든요.
어. 뭐 네더라이트 갑옷 없앤다고 한 방에?
뭐야? 고수님 설마 지금 떨고 계신 거예요?
아이, 내가 왜 떨어?
아, 지금 떨고 계시잖아요.
잠깐만.
망했네. 아, 그냥.
아, 기다려봐.
에? 기다려봐. 뭐야? 어?
줘봐.
네?
따라 나와봐.
예. 우리, 어? 뭐,
자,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그냥 호박인데? 이건 갑자기 왜?
이건 그냥 호박이 아니야, 초보.
예? 그럼요?
내가 또 다른 고수 친구한테 받은 건데 이거는 바로 들어갈 수 있는 호박.
네. 들어갈 수 있는 호박? 아니, 근데 이걸 왜 갑자기.
그래.
아, 설마 제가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건가요?
여기에 들어가 있으면은 내일 초보 살인자가 올 때 못 찾을 거 아니야?
아, 그렇네. 아, 근데, 아, 고수님.
어?
아, 작전은 좋은데 여기 봐보세요. 여기 주변에 호박이 갑자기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아, 뭔가 좀 이상한데?
그런가?
아, 좀 더 완벽한 그런 작전 없어요?
아니, 그러면은 이 뒤로 가 있어봐.
예. 뒤로? 뒤는 왜?
그래, 일단 살인자가 올 수 있으니까 망중 보고 있어.
아, 갑자기 또 올 수도 있으니까.
그래.
아, 고수님 믿을게요. 저도 여기 떠나고 싶진 않거든요.
아이, 그래 그래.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까?
예. 오케이. 작전 안 되면은 나 이거 그냥 도망가야 되니까 고수님 믿고 한번 지켜보자고.
하나,
고수님 파이팅!
오케이. 하나, 둘, 셋. 뚝딱뚝딱뚝딱.
일단 망 보고 있자고. 졸려. 아, 고수님 해 떴어요. 아직 멀었어요?
아, 완성!
완성? 아, 오케이.
우!
저 할게요. 아, 뭘 했길래.
그래.
오, 뭐야? 어?
짜잔.
이거 뭐예요?
아니, 곧 할로윈이잖아.
예.
그래서 집 주변을 할로윈 분위기 나게 꾸몄어. 그래서 이 들어갈 수 있는 호박도 이상하지 않지 않을까?
아, 그렇네. 여기 호박이 있어도 할로윈처럼 꾸민 것처럼 보이니까 자연스럽네요.
그래.
와, 고수님 완전 천재 같아요.
어때? 아, 이 정도야 뭐.
근데 여기 어떻게 하면 들어가는 거예요?
아, 여기 들어가고 싶은 곳에 레버를 설치하고 이렇게 당기면 된다 했었나?
네. 네. 예. 아, 이거 당기면 들어가지는 거예요?
어, 그래.
아, 근데, 아, 고수님.
어?
아니, 이거 제가 레버 당겨서 들어가는데 살인자가 갑자기 여기까지 와서 이거 레버 살인자도 당기면은 살인자도 여기 들어가지는 거잖아요.
아니, 초보.
예?
너 완전 바보네 아직도.
예? 아, 왜요?
너가 들어가면 내가 이거 떼서 그냥 내가 가지고 있으면 되지.
아, 그러면은 그냥 호박인 줄 알겠구나.
그래.
와, 고수님 진짜 천재 같아요.
아, 이 정도야 뭐.
와, 대박. 근데 여기 안에 들어가면 뭐가 있어요?
나도 한 번도 안 들어가서 모르겠네.
그래요? 아, 여기 들어가면은 뭐 별일 없겠죠, 이제?
어. 그치, 별일 없지. 그리고 내가
예. 응? 뭐야?
핸드폰 하나 줄 테니까 내 창문에서 보고 있다가 혹시 무슨 일이 생기면 바로 전해줄게.
예. 정말? 무슨 일 안 생길 것 같다면서요.
아이, 혹시 모르니까 주는 거지.
아, 혹시. 아, 그러면은 무슨 일 생기면은 바로 연락 주세요.
아, 그래, 들어가 있으라고 그러면.
오늘 밤에 온다 했거든요. 예.
아, 진짜?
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들어가 볼게요, 고수님.
그래!
감사합니다.
그래!
자, 한번 들어가 볼까? 하나, 둘, 셋. 뭐야, 들어와졌나? 오, 들어와졌다. 와, 뭐야, 뭐 아무것도 없네? 뭐 아무것도 없는 건 아닌데, 이거 뭐야? 침대, 상자? 저 뭐가 있나? 아, 뭐야, 무슨 호박파이밖에 없어. 근데 잠깐만, 여기 나가려면 어떻게 나가? 이건가? 이 버튼 누르면은 출구인가 보다. 아, 이건 또 뭐지? 아, 뭐 별거 없네. 아, 그래도 여기 안에 숨어 있으면은 살인자 절대 뭐 모르겠지. 아, 고수님 덕분에 살았다. 아, 나도 망보느라 밤새가지고 너무 피곤하니까 그냥 침대도 있겠다. 그냥 아휴, 누워가지고 좀 자야겠다. 아유, 자자고.
아, 어, 졸린데 언제 오는 거야? 아, 어? 잠깐만. 저의 그 초보 살인자인가?
야하하하, 초보를 없애러 들어가 볼까? 초보! 뭐야? 어? 결국 도망을 쳤잖아. 어디로 도망갔을까? 사실 걔한테는 말을 안 했지만 내가 도망갈 줄 알고 내가 후각이 좋다는 걸 말을 안 했지. 근데 후각이 엄청 예민하기 때문에 어제 그 초보 냄새를 기억하고 있다가 찾아갈 수 있다고. 자, 그러면 냄새 한번 맡아볼까? 어? 잠깐만. 냄새가 이쪽에서 나는 것 같은데? 이 다이아 집은 아닌 것 같고, 냄새가 이쪽 따라가 보니까, 뭐야? 어디서 냄새가 이 호박에서 나는 거지? 이거 호박 안에 숨었나? 어떻게, 아, 근데 호박 안에 어떻게 숨을 수가 있나? 뭐지?
어? 좀 이상한데? 아, 잠깐만. 혹시 모르니까 이 호박 불태워야겠어.
뭐? 호박을 불태운다고? 안 되겠다. 이 초보 전화해서.
아, 뭐야. 아유, 고수님.
아, 그래 초보.
아, 무슨 일이세요?
아이, 큰일 났어 큰일.
큰일이요? 아, 무슨 큰일이요?
아이, 그 살인자가 찾아왔는데 이 호박 쪽으로 오더니 너 냄새가 난다고 호박을 불태우려 하고 있다고.
에? 뭐? 제 냄새요?
그래!
아니, 내 냄새를 어떻게 알아? 어떻게 해야 돼?
아이, 어떻게 좀 해봐.
아, 잠깐만, 그러면은 일단 여기서 빠져나가야겠는데?
빠져나올 방법이 있어?
아니, 여기에 무섭게 생긴 호박머리가 있는데 그 밑에 그 버튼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게 출구 버튼인 것 같아요. 일단 저 이거 버튼 누르고 빠져나올 테니까 고수님 좀 도와주세요.
빨리 나와.
아셨죠? 자, 일단 자, 일어나서 자, 나갑니다.
그래!
버튼. 자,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어? 아니? 뭐야? 버튼을 누르니까 나가지는 게 아니라 밖이 보이면서, 아니, 내가 호박 괴물로 진화했잖아.
뭐야!
아니, 내가 진화한 게 아니라 이 호박이 진화한 거지.
이 건방지게 이게!
아, 어우, 어?
이게! 건방지게 아주!
제발 호박 괴물 이겨줘. 와, 진화했다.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건방지게!
또 진화했다. 일로 오라고?
나 죽을 것 같아!
어? 쫓아가!
도망가!
이 버튼이 누르면은 진화하는 거였다니. 호박이 가자!
살려줘!